저번에 말씀드렸어요. 엔화 투자 꼭 해야 된다. 지금 엔화 낮아졌으니까 지금 주식 투자하기도 좋고 엔화 현금 투자하기도 정말 좋은 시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화 수익률 이렇게 연 16%씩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방법도 소개드렸는데 조금 이따 한 번 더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엔화 현금 투자입니다. 엔화 현금으로 6월에 한번 수령을 했었고 7월에 한번 했었습니다. 그리고 8월에 두 번 수령했었고 9월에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얼마를 벌었냐? 33,000원 정도 벌었습니다. 6월에는 29만 4천원에서 29만 8천원에 팔고 7월에는 29만 4천원에 샀던 거를 29만 7천원에 팔고 8월에는 29만 3천원에 걸 30만원에 29만 4천원에 걸 30만원에 이렇게 팔았습니다. 잔잔바리로 8천원, 7천원, 만원, 3천원, 3천원 이 정도 벌었죠. 그래서 이게 뭐 3만원 밖에 못 벌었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5만원 잃는 것보다 확실하게 리스크 없이 3만원 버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저는 신한쏠이라는 어플을 사용을 했고요. 왜 그러냐면 엔화 투자 수수료 우대를 90%까지 환전 수수료 우대해주기 때문에 저는 신한쏠 이용합니다. 현금 투자하는 방법이 굉장히 쉽습니다. 쌀 때 사서 비싸게 팔자, 이게 끝이에요. 3년, 1년, 그리고 3개월 엔화 변동 그래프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있는 박스를 좀 확대를 하면 요 1년 차트가 되겠죠. 1년 차트의 요 부분을 또 확대를 하면 3개월 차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무엇이냐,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자. 그래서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고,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고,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고, 이렇게 잔잔바리로 계속 사고 팔고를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아직도 기회가 엄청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엔화 투자하는 방법은 제가 영상을 올렸으니까 제 채널에 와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요즘 많이 뜨고 있죠. 일본 주식 투자. 일본 주식 투자 어떻게 잘 하느냐. 싸고 좋은 주식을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그 좋은 주식 찾는 방법 제가 예전에 수도 없이 영상을 많이 찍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 560만원 정도를 샀어요. 그런 다음에 한 600만원 정도를 팔았더니 한 수익률이 9%고 50만원 정도 벌었다. 그래서 50만원 정도 벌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더 많이 넣었으면 더 많이 벌었냐? 그렇게 하지 말자고 했죠. 제가 분산해서 하자고 했습니다. 분할로 매수하고 분산해서 투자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손익이 38%, 4%, 26%, 62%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 마이너스가 1%, 1%, 10%, 6%, 3% 이렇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 합쳤더니 한 9% 정도 되더라. 그래서 누적 수익률 이렇게 10% 이상 가는 방법 제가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링크 타고 카드 눌러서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다른 증권사에 있는 건데요. 다른 증권사에 있는 거 신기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한 289만 5천원치 샀는데 지금 평가되는 게 293만 1,000원 이 정도 평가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36,000원 정도 손익이다 라고 했는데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 외화로 보면 1,900엔 잃었고 5,600엔 잃었고 3,500엔 잃었어요. 근데 수익은 850엔, 17엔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수익률이 왜 플러스냐? 원으로 따졌을 때 플러스라는 거죠. 이게 외화와 원화 차이가 그 정도 제가 싸게 샀다는 거예요. 싸게 엔화를 사서 낮은 가격으로 환차익으로 이만큼 먹고 들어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 마이너스라도 플러스 1.2% 정도 된다. 그래서 한 36,000원 정도 벌었다. 근데 아직 매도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배당금도 아주 조금 들어왔어요. 소지츠 홀딩스에서 2000엔 정도 들어왔고, 아까 방금 봤던 여기서 리츠, 일본 리츠 주식도 투자를 했는데요. 일본 리츠로 14엔 728엔이 들어왔는데 세금을 꽤 많이 뗐죠. 그래서 한 12엔 정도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한 600엔 정도가 들어왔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 다음 일본 주식 종목 찾기, 이거 정말 영상 많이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면 굉장히 길어질 것 같아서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올라테에서 했고 backtest를 한 다음에 종목 찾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종목 찾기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acktest를 돌려봤습니다. backtest를 돌려봤더니 누적 수익률이 연화 한 12% 정도가 나왔고 최대 손실은 57% 되는 종목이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종목을 바로 발굴을 하는 겁니다. 종목을 발굴을 할 때 종목 리스트하고 종목 찾기에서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하나 받을게요. 그런 다음에 아까 1번이었으면 지금 이제 2번 돌리는 겁니다. 2번을 돌려봤더니 연화 수익률이 9.45% 이 정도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1번, 2번 돌렸으니까 3번 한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연화 수익률이 한 9.29%, 9.3% 정도가 나왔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서 종목, 여기서 종목, 여기서 종목을 나와서 각각 종목을 뽑아줍니다. 그럼 첨부 파일이 3개가 있겠죠. 첨부 파일 3개를 하나에 합쳐줍니다. 하나에 합쳐주면 다음 페이지와 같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찾은 다음에 저는 마켓 프라이스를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했어요. 왜냐하면 일본 주식은 기본 100주 단위로 거래를 할 수 있거든요. 100주 단위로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110엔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110엔 곱하기 100주 주를 하면 얼마야? 11,000엔이 됩니다. 11,000엔, 11,000엔. 11,000엔이라고 하면 얼마야? 11만원입니다. 11만원. 11만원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마켓 프라이스가 뭐 한 300엔이다. 그러면 30만원. 최소 거래 단위가 30만원인 거예요. 만약에 1000엔이 있다. 그러면 최소 거래 단위가 100만원인 거예요. 이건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켓 프라이스를 오름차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1번, 2번, 3번 종목에서 각각 종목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모두 찾은 다음에 적절하게 자기가 투자할 수 있는 비중만큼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는 것보다는 조금 영상이 길어졌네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엔화 투자 지금이라도 빨리 시작해야 된다. 현금 투자하고 주식 투자 시작하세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